正式开幕。
正式开幕。
와, 일 주년 황륜대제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. 목소리 보자.
需要我的应援吗？这就是千禧年的浪漫。
음, 괜찮은데?
我，我也是啦啦队的队员，加油加油！
자유, 자유가 약간 화이팅, 화이팅 같은 거구나.
我们一起。
응, 귀여워. 노아다.
我是研讨会的秘书声岩诺亚，
봐봐, 노아 같잖아. 아니, 더빙 잘 됐네.
现场就请交给我吧。
응, 귀여워. <laughs> 아, 짱 귀엽다. 어, 노아 선글라스 모임. 으, 극혐. 온열마크. 우와! 노래 뭐야? 어머. 우와, 미쳤다. 미츠키요 씨가 만드셨네요.
眩しい光に満ち溢れた未来へと。
어? 준님도 참여했었네?
全ての笑顔が輝き出す世界へと。
노래 좋은데? 헉! 비카 디테일 예쁘네. <laughs> 뭐야, 여기 이렇게 듣고 있었네.
怎么 样，新 歌听起来感觉怎么样
拍拍就先给大家偷跑一下。
？OK，那这次贩售的周边呢，也会 配合我们猪洛托斯 晃轮大会的活动主题，大家 都换上了运动会特色的服装。
어, 근데 아크릴 스탠드가 뭔가 되게 재질이 좀 다른 느낌이 든다?
这其 中呢有两款是属于现场的赠品， 一个是提醒老师非礼勿视的小春透 扇，那另一个就
우와, 이거 귀여워. <laughs> 이거 띠용띠용 하는 저거 귀엽다. 살까? 어, 부채! 퍼즐 부채도 있네요.
方便老师运 动之后擦汗 使用的。
어, 이거는 카드인가 봐.
邮箱和玛丽也在为老师应援加油呢。
어? 퍼즐이다. 어, 퍼즐 탐나는데?
为了更方便和衣服，我们还专门为老师们设计了这款束口袋，随 带我们会赠送体操服邮 箱的S N S 风透卡挂件。
티셔츠. 어, 괜찮네. 어, 우와, 가방. <laughs> 가방 예쁘게 생겼다. 저거는 키링인가 봐요.
值得一提的是呢，佩洛洛大人这次也参加了皇轮大会呢。
어, 모자? <laughs> 그냥 일반 국내 샵에서 사고 있긴 하거든요.
北京、 上海、广州 的小伙伴们，可以将未来档案周年庆专心爱的卡面啦。
어, 우와! <laughs> 뭐야, 부러워. 애플 페이에다가 애들 이름가 그려져 있네?
从 七月十一号 起, iPhone 用
오, 뭐야?
로손 콜라보한다 뭐 이런 건가 본데?
老师，欢迎光临。
우와, 예뻐!
感觉在这里兼职，我的战术能力可以得到提升。
이거거든! 귀엽다! 짱 귀엽다, 애들, 이러. <clears throat>
老师，我我在这里做兼职。
오, 굿즈 봐봐. <gasps> 어머, 어머. 저 인형인가?
咖啡多买了一杯，老师要一起喝吗？
우와.
啊，怎么了？怎么了？那我来帮你打起精神吧。
야, 아스나 진짜 예쁘게 나왔다.
请，请你随意就选。
아, 소라 귀여워. <laughs>
老师，期 待您下次 光临。
뭐 사면은 저거 주는 쿠폰 같은 거 들어있나 봐.
接下来的蔚蓝档案与 I P Star 的联动就将于七月二十七号开启，在上海和广州 会各有一家主题店。
어머! 어, 귀여워. <laughs> 왜, 일러들 진짜 귀엽다.
我们定制了 有趣的角色专属餐饮和不 同品类的周边。
야, 아리스 우측 하단에 애들 그 조그맣게 인형처럼 해가지고 그려져 있어.
开业当天 还会有特别惊喜哦！筹备也在紧张的进行中，内 含全新的动态头像框，大家可 以在支付 宝的 App 里各大平台开启以晃文大会为主题的二创活动，和万代合作推出协战之境的 T C G 卡牌。
너무 즐겁다. 새로운 일러들 많이 봐서. 그것도 공식이잖아. 게다가 다양한 애들이 나와. 이미 이거부터가 만족감 개쩔어. <laughs> 어? 이것도 뭐 카드인가 봐. 어, 탐난다. <laughs> 뭐야?
喜欢 T C G 半年的内容你都准备完了吗？
아, 야, 갑자기.
没有就别吊 大家的胃口了，
맞네. 지에스 우유 롤케이크 생각하니까 킹받네?
你这个考打我就汗流浃背了。
아, 카드 너무 허접해서 더 킹받는다.
那 新建文件夹其实还蛮多的。
어, 되게 즐거웠어요.
响亮，在全场中央，在一起高喊胜利口号。
어, 우와! <laughs> 여기서도 나오는데, 어? 다 나오는데? 어머, 춤춰? 우와! <laughs> 뭐야?
就出发，啦巴拉巴，在温暖的阳光下，
미친, 맨날 이 차 창작으로만 보다가 공식에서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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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一起加油吧！
와, 미쳤다.